할렐루야. 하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며 예배하는 저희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히 임하길 축원합니다. 대한민국은 휴전 국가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대부분의 남자는 전쟁을 대비한 훈련을 받아야 하고, 그렇게 군생활 중에 꼭 이 전쟁까지는 아니더라도 실제로 일어나는 크고 작은 분쟁 상황을 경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저도 군생활을 하는 동안 이렇게 뉴스에 나오는, 뉴스에 나왔던 그러한 실제 상황들을 몇 번 겪었는데, 어, 뭐 대청해전, 천안함 사건, 뭐 연평도 포격 사건, 이러한 모든 사건들을 모두 제가 백령도에서 군생활을 했을 때 겪었습니다. 어, 이렇게 큰 사건 말고도 이 작은 사건들이 군생활 내내 계속되었기 때문에 돌이켜보면 군생활 내내 긴장의 연속이었고 어, 실제 전투를 대비한 강도 높은 훈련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훈련을 하다 보면 어, 잠깐 잠깐 이렇게 쉬는 시간에 선임들, 후임들, 또 동기들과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는데, 어, 그때 선임들이 했던 말 중에 하나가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멍청한 지휘관은 적보다 더 무섭다 어, 라는 말이었습니다. 작전의 실패는 죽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지휘관이 작전을 잘 짜야 하고 또 자신에게 속해 있는 그런 병사들의 역할을 잘 배분하고 한 몸이 되어 싸울 수 있게 이끌어야 합니다. 그러나 멍청한, 멍청한 지휘관은 병사들을 승리가 아닌 죽음으로 이끌죠. 어, 요즘 새벽마다 살펴보고 있는 이 출애굽기 말씀을 보고 있으면 이집트의 바로 왕이 딱 그런 지휘관, 적보다 더 무서운 멍청한 지휘관인 것 같습니다. 계속되는 재앙 속에서 끝까지 고집을 꺾지 않아서 자신의 백성들을 죽음으로 몰고 갑니다. 만군의 여호와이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자기도 살고 백성들도 살 텐데 하나님을 상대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인지, 아니면 학습 능력이 좀 부족한 것인지, 반복되는 실수와 실패 앞에서 백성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고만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를 따라가느냐에 따라서 삶의 결과가 바뀝니다. 바로와 같은 사람을 따를 때 돌아오는 결과는 죽음뿐입니다. 그러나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면 죽어도 다시 사는 줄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과 죽음의 길이 있습니다. 바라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의 대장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절망 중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집트 땅에 재앙을 내리신 그러한 사건을 순서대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주일이라 살펴보지 못했던 어제 본문에서 일곱 번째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성경은 그동안 이집트 땅에서 눈으로 본 적 없었던, 귀로 들어본 적 없었던 우박과 벼락이 강하게 쏟아졌음을 말씀합니다. 우박은 얼음덩어리로 볼 수 있죠. 당연히 더운 지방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집트 땅에 내린 우박이 얼마나 크고 강했는지 이집트를 초토화시킵니다. 오늘 읽은 본문보다 조금 앞에 있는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모세가 시작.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하나님께서 내리신 이 거대한 우박과 벼락이 하늘에서부터 비같이 쏟아졌는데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채소, 들판에 있는 나무들까지 모두 다 꺾였습니다. 어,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고 있으면 고대 전쟁, 고대 전쟁에서 이 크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리기 위해 저 멀리서부터 이 투석기를 활용해서 큰 돌을 이렇게 날려서 성을 부수는 영화의 한 장면이 떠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작정하신 듯 견고해 보이는 이집트의 하늘 위로 크고 어, 큰 우박을 떨어뜨리셨습니다. 이집트의 군대가 당황할 만한 공격다운 공격이었죠. 사실 이 전쟁은 하나님과 이집트의 수많은 우상들과의 전쟁으로도 볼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통하여서, 이 재앙을 통하여서 압도적인 힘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자 완고하던 이집트의 바로왕이 꼬꾸라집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입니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바로의 항복 선언입니다. 내가 잘못했다. 너희 하나님이 옳으시고 나쁜 것은 나와 내 백성이었다.
어, 여러분, 태어날 때부터 제국의 왕자로 태어난 사람, 그리고 그 제국의 왕이 되어 나라를 다스리던 사람이 아쉬운 소리를 해봤겠습니까? 아마 살면서 자기 힘으로 안 되는 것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을 텐데 지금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통제할 수 없는 어려움을 만났습니다. 그렇게 바로는 하나님께 항복을 선언합니다. 어, 처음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찾아갔을 때 여호와가 누구냐라고 그렇게 거만하게 소리쳤던 바로는 이제 여호와를 창조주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분으로 고백할 뿐만 아니라 겸손하게 자신의 죄를 인정하기까지 합니다. 바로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이 우박을 멈출 수 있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께 기도해서 우박 재앙이 그치게 해줄 것을 부탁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박을 멈춰주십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바로는 평생 처음 보는 이 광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했고 그분 앞에 자신의 죄와 자신의 연약함도 인정했습니다. 물론 모세가 대신해 주기는 했지만 기도 응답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과 같더라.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바로의 마음은 다시 완악해졌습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이제 놀랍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바로는 적보다 더 무서운 멍청한 지휘관답게 자신의 백성들을 죽음의 길로 또 한 번 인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우리 주변을 돌아봐도 오늘 성경의 바로와 같이 간절할 때는 하나님을 찾다가 하나님께서 놀랍게 응답해 주신 후에는 입 싹 닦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리석은 사람은 그저 눈앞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후에는 이 마음속에 이 왕자를 하나님 앞에 내려드려야 함에도 절대로 자기 인생의 왕자에서 내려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하고 은혜를 입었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문제는 그런 모습이 저희들에게도 있다는 것이죠.
매주 하나님 앞에 나와서 혹은 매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끄럽고 연약한 죄를 회개하지만 또다시 같은 죄를 짓는 것을 반복하며 살아갑니다. 바로의 모습을 보면서 참 답답하고 어리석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바로의 그 어리석은 모습은 저희의 모습 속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본문 삼십사 절입니다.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똑같더라. 바로의 신하들은 바로의 어리석은 모습과 똑같이 닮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바로의 신하는 바로를 닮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닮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누구를 닮아야 하겠습니까? 저희 모습 속에 바로와 같은 모습이 있다면 경각심을 갖고 좀 과감하게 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으면서도, 하나님께 기도 응답도 도움도 받았으면서 하나님을 모르는 바로처럼, 바로의 신하처럼 살아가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는 바로가 아닌 예수님을 닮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모두에게는 이 죄의 본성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닮기 위해 노력하지 않으면 바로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 시간 문제입니다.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소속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방심하면 무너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모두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붙잡아 주셔서 이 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날마다 기도해야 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죄와 치열하게 싸울 때 저희의 대장 되신 예수님께서 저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회개는 말이 아니라 행동과 마음의 변화로 나타나야 합니다. 교회에서 눈물 찔끔 흘리는 것으로 회개 다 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들의 삶을 이끌어 가야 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변화된 삶을 살아내야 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곳에 있는 저희 모두 이 멍청한 지휘관, 저희를 죽음으로 인도하는 바로와 같은 지휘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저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런 예수님을 따라가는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